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에 하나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나의 스스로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과연 사랑하실까? 오늘 증거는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가장 큰 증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세상의 여러 가지 모습과 환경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 앞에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내 삶에 귀하다고 입술로 고백하면서도 내 안에 두려움이 몰려오면 하나님은 나에게 두 번째, 세 번째, 때로는 꼴찌가 되어서 하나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했던 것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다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목사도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어떨 때는 하나님 이 자리에 서는 것도, 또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가 또 환경이 변하는 것도 너무나 두려워 떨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은 주님이 온전히 나를 사랑하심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의 열매이오니 하나님 이 시간 저도 고백하오니 하나님 이제는 예수 안에서 모든 두려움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한 사람도 하나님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 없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고, 예배를 방해하고 다른 생각하게 하는 악한 영들은 다 주님께서 물리쳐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들을 때에 우리 안에는 모든 어둠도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질병도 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문제와 걱정도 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모든 우상도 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역사해 주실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로 삼십구 절 화면을 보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이십구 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같이 시작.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뭘까? 우리가 사탄에 관심을 가질 필요는 없지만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그랬잖아요. 영적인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을 잘 파악하는 것. 그러니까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을 우리가 하면 돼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걸 우리가 안 하면 되는 것이고요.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 여러분, 어제 우리가 기도했잖아요. 그 청년들하고 남자분들 모여서 기도했는데 기도를 한 십 분 정도 한 것 같아서 정말 다 동일하게 느꼈을 거예요. 근데 시계를 딱 보니까 한 시간이 딱 흘러 있는 거예요. 정말 기도가 안 끝나요, 그냥. 그러니까 찬양 멈추고 또 기도하고 그러면 기도가 멈춰서 다른 기도 제목을 선포할 때도 기도가 안 끝나고. 그러니까 누구 하나 아, 이 기도가 참 힘들다, 기도하는 것이 좀 체력 소진도 있지만은 솔직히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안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시간이었어요, 어제 기도 시간이. 근데 또 저는 그 모여서 기도하기 전에 한 몇 시간 전에도 한 시간 정도 기도했거든요. 근데 지금 놀라운 거는요, 기도할 때마다 은혜를 주세요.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기도 응답 중에 가장 좋은 응답은 뭐다? 무슨 응답을 들을 때까지 기도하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하는 응답이 들릴 때까지. 정말 들린다고요. 마음에 확신이 와요. 그 하나님의 음성은 평안과 함께 옵니다. 평안과 함께. 여러분, 제가 그랬잖아요. 하, 응답은 좀 더 구체적이고요. 제가 원하는 것을 좀 응답해 주시면 안 됩니까, 하나님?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랑한다? 아, 마치 꼭 하나님과 저의 관계를 그냥 무던한 오래된 부부처럼 어, 남편이 갑자기 여봉 사랑해 그러면 당신 무슨 죄 졌지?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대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완전하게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이 사랑한다 말하면 다 포함된 거예요, 다. 그거만큼 좋은 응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딱 어제 예배 기도를 끝난 다음에 마지막에 우리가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한 다음에 후렴구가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진짜 믿어지더라고요. 할렐루야. 우리가 평상시에 기도 없이 말씀 없이 우리의 자아가 기도로 죽지 않고 하나님이 아무리 사랑하는데도 믿지 않아요. 믿지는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기도가 풍성하지 못한 거예요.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니까 기도제가 나오지 않은 건, 여러분 청소하자고 하면 나와요. 우리 성도들 말하는 게 아닙니다. 뭔가 교회가 북적북적 겉으로 보이는 육체적인 일을 도모하고자 부르면요 열심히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대 교회가 되는 거예요. 살아있으나 죽은 교회다. 열심히 하지만 하나님이 기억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기도하자고 모이자고 하는 것이 가장 힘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제도 모여서 기도하는 데까지 또 과정이 있었어요. 얼마나 제, 제 안에도 그런 갈등이 일어나고 또 각자의 모습 가운데도 꼭 그렇게 해야 되는가. 수요예배 마치고 목요일 또 기도, 그러면 그 다음날 금요일, 이틀 후에 또 주일, 아침에 새벽 예배 되면 또 새벽 예배, 그 다음날 새벽 예배 또 수요 예배, 이게 연속이 되는데 꼭 기도를 그럴 필요가 있는가. 이거는요 사실요 우리의 마음에 정말 기도의 놀라운 그 충만한 은혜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사단은 기도 이후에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음성을 듣고 우리가 정말 그 마음이 하나님께 드려져서 그 음성을 믿게 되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가장. 그래서 사단은요 세상을 사랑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 대신에 다른 것, 썩어질 동물의 형상을 하나님의 형상과 바꾸어서 경배하게 만드는 게 사단이라고요. 그런데요 오늘의 본문 삼십구 절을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뭐예요? 이 세상 어떠한 세상 만물이 다 동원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이렇게 그랬어요. 할렐루야. 여러분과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말씀 잘 봐야 됩니다. 말씀은 한 구절도 놓치길, 놓치지 말도록 여러분들 주의 깊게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또 있어요. 우리가 매번 그랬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거를 싹 빼놓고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만 본다고 그랬죠. 우리가 여기서 그래요. 아, 절대로 난 하나님의 사랑을 끌 수 없다며. 나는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 사랑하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속지 마. 이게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이게 이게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해도 나는 괜찮다 이런 거예요. 지금 그게 아닙니다. 자세히 보십시오. 우리 주 그리스도, 이쪽 잘 안 보이신가요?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어야 그런 거예요. 예수 안에. 이게 더 중요한 말이라고요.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사단이 하는 일은 뭐예요? 예수 밖으로 끄집어내는 거야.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든 예수 밖으로, 무엇을 동원하든 사단이 동원할 수 있는 한도에서 예수님 밖으로 끄집어내는 것이 사단이 하는 일이라고. 예배 와서 그렇죠. 예배 왔으니까 됐다. 아니요. 하나님은 여기까지 왔으면 나를 만나고 가라고 그럽니다. 기도했으면 기도, 하나님의 사랑이 음성으로 들려질 때 내 마음에 그것이 믿어질 때까지 하는 것이 기도예요. 내가 그렇게 기도합니다. 제가 여러분 앞에 교만하다고 말하지 말라고 하지 할 것은 제가 선포하잖아요. 제가 선포하잖아요. 저는 기도의 승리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기도의 승리자가 되세요. 여러분, 기도의 패배자가 되면 안 되는 것이에요. 기도자의, 기도의 승리자는 무엇이냐? 어떻게 기도를 시작했든, 어떤 문제를 가지고 기도를 시작했든 그 응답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게 기도의 승리자의 응답이에요. 매번 그 응답이 오는데 하나님 나 사랑한다. 내가 널 사랑한다. 눈물이 점점 나와요. 진짜. 정말 감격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진짜 믿어지는 거예요. 사단은 그게 싫어서요. 교회 와서 세상을 구하면 돼요. 교회 부흥, 숫자적 부흥, 무리로 부흥시키면 돼요. 무리로. 배부르고자, 배부르고자, 지금 웃고자 모이는 사람들. 하나님 관심 없으세요. 하나님 관심 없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할렐루야. 얼마나 여러분들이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보석과 같은 신앙이라고 했잖아요. 아멘 좀 해주세요. 보석 같은 신앙이에요. 불시험이 와도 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공정이 남아있는. 여러분, 그렇지만 상황은 만만치 않죠. 우리의 상황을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했지만 그 다음에 오는 환난도 오고 곤고도 오고 박해도 오고 기근도 오고 적신도 또 위험도 칼 같은 위험도 옵니다. 우리가요 마치 이렇게 살아요. 지금 삼십육 절에 우리가 만일 마치 꼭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그러니까 주님을 위한다고 살면 죽임을 당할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게, 그런 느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요. 이거 만만치 않죠, 여러분. 여러분, 이런 상황이 올 줄 하나님이 아실까 모를까? 아셔요. 그리고 여러분 물어봅시다. 기독교의 역사 이후로 핍박이 없었던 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박해, 위험 다 있었죠. 이거를 주님이 모르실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상황을 보면서 우리는 뭘 느끼냐면 두려움을 탁 느껴요. 두려움을. 아까 우리 권사님이 고백한 것처럼 저도 연락을 받았어요. 우리 수요일 날 예배 끝나고 안수 집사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밤에 목사 삶은 참 여러분 끝이 없어요. 예?
우리 최선영 권사님도 언젠가 검진을 받으시고 전화가 없어요. 전화가. 검진 받는다라고 저한테 연락을 해놓고 기도하라고 저한테 부탁을 해놓고 검진 시간이 끝났는데 전화가 없어요. 우리 문지사님도 전화가 없더라고. 아홉 시에 결과가 나오는데 전화가 없어. 똑같아. 전화가 없어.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늦게 나와서 그렇게 했죠. 근데 우리 권사님은 전화가 없어. 그랬더니 전화를 했어. 내가. 못 참고 내가. 목소리가 너무 밝아. 얼마나 얄밉든지. 전화 빨리 해주면 어떡해. 나 한 시간 동안 피 말랐잖아. 그거를 사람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아주 중요한 검사였기 때문에 권사님이 전화를 딱 받고 수요일날 주변에 가까운 어떤 사람이 친척으로 인하여 코로나가 걸린 것이 판정이 되었고 그 사람이 반장이다. 그 가까운 사람이 반장인데 밥을 같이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지 몰라서 수요일에도 못 나오고 내일 아홉 시가 되면 그 반장이 코로나에 걸렸다 그러면 다 검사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접촉한 사람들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나는 전화 받을 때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아이, 하나님 뜻이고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 일도 없을 겁니다. 딱 끊어놓고 잠자리에 딱 드는데 두려움이 딱 몰려오는 거야 갑자기. 새벽까지. 새벽 일어나서 아, 새벽 기도가 무거워져요 갑자기. 두려움이 오니까. 두려움과 예배는 반비례예요. 두려움이 있으면 예배 잘 안 와요. 예. 그 코로나가 그러잖아요. 코로나는요, 증세가 위중함이 아니에요. 코로나는 두려움 전염병입니다. 두려움 전염병. 여러분 아시잖아요. 두려움 전염병. 코로나가 위중해서 죽는 사람은요, 독감보다 덜해요 정말. 하지만 코로나가 무증상, 걸린지 안 걸린지도 모르고 옆 사람에게 전파하고 그 전파되고 전파되다가 기저질환자한테 가면 죽을 수도 있다. 이것 때문에. 그리고 더 중요한 두려움은 뭐예요? 우리를 사로잡는 두려움은 내 생활이 멈춰버린다는 거예요. 내 생활이. 갇힌다. 멈춰버린다. 짜증나는 건 뭐예요? 결과 나올 때까지 전전긍긍 전전긍긍 그랬잖아요. 그 다음날까지 전전긍긍 전전긍긍. 어? 반장이 걸리냐 마냐 걸리냐 마냐 딱 사로잡히니까 기도가 안 돼요. 근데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데 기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갑자기 저도. 그리고 회개한 거예요. 그러나 이런 일이 우리에게 있다. 이런 일이 우리에게 있다. 그런데요, 이번에 코로나를 지나면서요, 잘 보세요. 스스로 스스로 두려움에 스스로 무너져 버렸어요. 스스로. 역사로 이걸 핍박이라고 따지면요, 로마 시대의 핍박과 북한 지하교회에서 지금 숨죽여 기도하는 북한 성도들 앞에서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에 일어나는 핍박을 두려워한다? 이걸 핍박이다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사실은요, 사실은. 그런데 두려움에 스스로 문을 닫아버렸어요, 교회가. 그러지 말았어야 했어요, 사실은요. 모든 이가 그래요. 문을 닫으면 안 됐다. 최소한의 방역 조치를 지키면서 예배는 끝까지 지켜서 해야 했다.
왜? 그러면 이렇게 해요. 이 코로나 세대를 거치면서, 이 시대를 거치면서 사람들이 무교회주의가 많아진다고 했어요. 꼭 교회를 나가야 되냐? 예배를 꼭 드려야 되냐? 이런 말로 스스로 문을 닫는 교회가 엄청 많았어요. 대형교회도 우리는 예배를 인터넷으로 드립니다. 광고를 막 이것이 세상에서 우리 교회가 인정받는 수단이다라고 하면서 교회를 좋게 보여야 된다. 다 무너졌어요. 다. 다 무너졌어요 지금. 그러면서도 그들은요, 교회 나오지 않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의 자아가 두려움으로 인해서 자기 자아의 소리를 듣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져버렸어요. 교회 안 나와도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오늘 로마서가 중요한 부분을 지적하고 있어요. 말씀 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이를 부르시고 부르신 이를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이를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뭔가 좀 과정이 있죠. 뭐가 부르고 의롭다 하고 영화롭다 한다. 구원에는요 과정이 있습니다. 과정이 있다고요. 이 과정을 다 생각해 보니까 교회에 대해서 아무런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예배에 대해서 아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편한 대로 두려움이 우리의 눈을 가려서 성경을 가려버린 거예요. 자기 가치와 생각과 자기의 경험으로 구원을 판단해버린 거예요. 성경은 히브리서에 나와있죠. 누구든지 구원을 등한시 여기지 마라. 생명책에 이름이 흐려지지 않도록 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는 미련한 것이나 구원을 얻는 얻어가는 우리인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했잖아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저 보세요. 과정이 있는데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우리 교회에 대해서, 교회는 누가 세웠습니까? 안용준 목사가 세웠습니까? 여러분이 세웠습니까? 교회는 누가 세웠습니까? 예수님이 세웠어요. 왜 우리가 이 말을 너무나 간과하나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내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누구 교회? 주영광교회는 누구 교회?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마음이 예수님을 향해야 돼요. 담임 목사가 예수님을 향한 증거와 예수님에 관한 증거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반대해야 돼요. 그러면 안 됩니다, 목사님. 기도해야 돼요. 그렇지만 강단에서 예수님을 향한 증언이 나오고 성경을 근거하는 말씀이 선포되면 그건 예수님의 교회예요. 우리 교회가 아닙니다. 주영광교회는 그냥 분수의 머리고 분모는 예수님인 거예요. 할렐루야. 내 교회라고 해서 내 교회 예수님이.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났는데 이 말을 싸그리 무시해버린 거예요.
싸그리. 여러분, 코로나 때 방역수칙을 지켜도 폐쇄했어요. 지금요 또 나이지리아에서 두 명 갔다 오는데 목사 부부래요. 그 동서를 숨겼다고 대서특필해요. 또 두려움을 몰아넣죠. 코로나가 끝날 줄 알았죠, 여러분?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메네메네 데겔 구원하신 달아보고 재어보고 세어봐요. 지금 지금 그러고 계신다니까요. 지금 하나님께서요. 여러분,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지 말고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확정합니다. 여러분들은요 통과하신 것 같아요. 할렐루야. 내가 엎드려지고 좌우로 치우친 모습만 기억하지 말고 지금 여기 있는 모습을 기억하라고요. 하나님 여기 있으면 돼요. 주님 안에 있으니까. 할렐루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라고 주님이 내 교회라고 했어요. 내 교회. 그리고 교회의 머리라고 그랬고요. 몸된 교회라고 그랬어요. 거기 안에 있으면 안전한 거였어요. 사실은요. 모든 두려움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그 두려움을, 두렵지만 저도 두렵잖아요. 엊그저께 두려움이 와요. 그래도 나오는 거예요. 예배를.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방역수칙 철저히 하고 더. 그런 일이 있을 때 그렇게 주님이 지켜주신다는 약속을 믿지 못하는 마음에 더 가중되어서 구원도 내가 정한 방법대로 할 수 있다라고까지 온 것이 코로나 시대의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면서 코로나 시대의 열매는 구원을 자기 방법대로 정한 성도와 성경의 방법대로 정한 성도로 딱 갈립니다. 어느 편이 더 많을까요? 성경대로입니다. 정말 적습니다. 그 수가. 그런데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코로나 이전으로 못 돌아가요. 이제 하나님이 선을 딱 그어놨어요. 못 돌아가요. 기회를 준 거예요. 코로나는 기회입니다. 어찌 보면 어려울 때 난세의 영이 판, 영웅이 나온다고, 영웅이 나온다고 여러분들은 믿음의 영웅이 되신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이번 여름에 하나님을 정말 뜨겁게 만나서, 물론 어려움을 통해 만났지만 그것이 아니었으면 저 기도생활 안 했어요. 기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안 했다고요. 여러분을 어떻게 이끌지 몰라요. 제 이, 이 아주 이 죄악 중에 괴, 괴수가 제가. 그게 너무나 감사해요. 여름에 저한테, 이번 여름에 저한테 너무나 고난을 준 게 너무나 감사해요. 그렇지 않으면 제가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몰랐다고요. 전혀 몰랐다고요. 나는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아, 교회도 이전하고 어려울 때에. 그러니까 나는 나름대로, 말씀대로가 아니었어요. 나름대로 괜찮은 목사인 줄 알았어요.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도를 해주셨지만, 하나님의 역사도 있었지만 저는 상관이 없었어요. 여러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랬어요. 근데 그 이후로 저는 하나님이 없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지 알고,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미련했다는 것을 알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기도가 처음에 힘들 때도 있어요. 그런데요, 예전에는 힘들면 십 분 하고 말아버렸어요. 오 분도 못 가요. 오 분도.
근데 지금 아무리 힘들어도 한 시간 갑니다. 왜냐하면 일부러 그런다면 아무도 누가 봅니까 옆에서? 우리 호창수 형제가 목사님 삼십 분 남았어요. 아, 벌써 어, 어, 어 이러지 않아요. 어느 사람도 담임 목사한테 어, 어, 기도를 더 해야지. 부교역자는 몰라. 근데 담임 목사한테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의무나 어떠한 율법을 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정말. 그러니까 날마다 기도의 승리니까 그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세요. 그 한마디면 너무나 충분한 걸 알게 됐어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 권세에 있는 것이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가 예수님이 세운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를 싸그리 무시해버린 거죠. 보세요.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보십시오. 누가 여러분을 정죄합니까? 정죄 당하지 마세요. 절대로. 할렐루야. 내 하는 것을 보고 정죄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완성된 모습을 이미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사는 의인이 되어서 믿음으로 살아서 광야를 지나고 연단받고 정글같이 나와서 믿음으로 사는 모습을 미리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칭찬하신다고 지금. 정죄는 사단이 합니다. 예수님은 절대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우리를 정죄하려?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신인데 그분이 우리의 죽으실 뿐만 아니라 뭘 하냐면 꼭 기억하세요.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뭐 하신다? 간구하신다. 그분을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그게 크신 사랑이에요. 정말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어요. 말씀 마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예요. 그런데 우리는 로마서에 기록된 것처럼 죽을 몸을 가지고 있어요. 죽을 몸. 연약한 몸이에요. 죄 자꾸 질라고 그래요. 그죠? 그런데 이 과정 또한 주님이 우리의 옛사람이 죽고 우리의 자아가 죽고 우리가 진정으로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영화롭게 들어가기 위한 과정인 거예요. 우리가 연약한 몸을 입고 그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안에서 승리해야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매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넉넉히 이기면 예수님 무슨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몸을 가지고 예수님을 의지하니까 그게 의지고 믿음이죠. 할렐루야. 그게 예수님의 소망이 되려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어야 예수님의 소망이죠. 나에게 소망이 넘치는데, 나에게 가능성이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아요. 나한테 가능성이 있다. 네 뜻대로 살아라. 너를 응원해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이 세상 어떤 사람도 강한 사람 없더라고요.
어느 때고 넘어집니다. 우리는 선택받은 자예요. 그러나 여러분, 다윗이 사무엘하의 이십일 장 보면 다윗이 피곤함에 이렇게 나왔어요. 오랜 전쟁이. 예배 자체가 전쟁이 없으면 못 나와요. 그러나 예배를 피곤해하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어느 때까지 내가 죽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거룩한 산 제사 뭡니까? 참 말이 멋있죠. 살아있는데 제사가 돼버렸어요. 내가 내가 죽어야 살아있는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 예배를 드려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어저께 기도하는데 그런 느낌이었죠? 야, 두세 시간 기도하겠다 진짜. 두세 시간 기도하는 거 특별한 사람이 하는 줄 알았어요. 선교사? 정말 죽을 위기에 있는 사람, 암병에 걸린 사람이 하루에 두세 시간 하지. 아니요. 좋아서 두세 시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 안에 있으라는 거예요. 우리 기도합시다. 반주해 주시고요. 예수님 안에서 그분의 음성을 듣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도요, 여러분 꼭 그 음성 받고 돌아가세요. 주님 여러분 정말 사랑하세요. 사랑한다는 말을 믿지 못하는 이 연약한 육신과 불신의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뒤에 불 꺼주세요. 그런데 기도가 우리 가운데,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했잖아요. 여러분 혼자 있어도 충분히 두세 시간 할 수 있어요. 반주 없어도 돼요. 보혈 찬송하세요. 처음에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말 그 찬양을 한 오 분 정도 하잖아요. 내 마음에 마음이 바뀌어요. 기도할 마음이 바뀌고 보혈을 하면요, 보혈 찬송을 하면 내 마음에 더러운 원함들이, 더러운 목적들이 사라져요. 그리고 첫 번째 딱 나오는 기도 뭐예요? 나 변화시켜주세요. 주님을 사랑하는 나로 바꿔주세요. 그런 다음에 그 기도는요, 성경에 나온 기도일 뿐만 아니라 백 퍼센트 응답됩니다. 그거는 나를 바꿔주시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음성이 믿어지니까 응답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오늘 기도할 때요, 꼭 사랑한다는 음성 듣길 바랍니다. 그리고 누구도 여러분들을 정죄하지 못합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누구도 여러분들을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안에만 있게 달라고 기도하시고 예수 안에 계시옵소서. 사랑한다는 음성을 듣고 내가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듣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은혜 받고 돌아가겠습니다. 주여.